여기에서 스니퍼와 만나기로 했는데.
이런 추운 곳에서 만나기로 한 건가요? 아, 너무 추워서 악기들이 몽땅 고장나고 말 거예요.
아, 추워, 너무 추워. 아, 이곳은 하늘 위보다 춥군. 유리, 꼬리를 좀 빌려주십시오.
어, 아, 잠, 잠깐! 꼬리 만지지 말아줘. 아, 확실히 이 추위는 장난이 아니야. 총소리가 들렸어. 모두 저길 봐.
스니퍼가 위험해!
이런, 큰일 날 뻔했군. 모두 고마워.
얼음 정령들이 인간을 습격한다는 게 사실이야?
그래, 놈들은 왕의 명령을 받지 못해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잊어버렸어. 그래서 다른 생물의 겉모습을 훔쳐 그 행세를 하고 있어. 게다가 추위가 점점 더 강력해지고 있어. 이대로 가다간 진짜 어떤 생물도 살 수 없는 곳이 될 거야. 스파이크를 다시 깨워야 해.
얼음 궁전은 입구가 닫혔다고 들었어요. 괜찮을까요?
제이브가 방법이 있다고 했으니 믿는 수밖에. 도착해보면 알게 되겠지.
어떻게 카이가... 저 녀석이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그럴 리 없어. 절벽에 떨어진 때와는 다르게 확실하게 마무리했어.
그럼 저건 도대체 뭐야? 저건 분명 카이가 아니야. 얼음 정령이 카이의 모습을 훔친 거야.
제기, 카이와 나는 서로의 명예를 걸고 싸웠어. 그 명예를 더럽힐 순 없어!
스니퍼, 괜찮아?
미안. 이만 가지.
저건 라니아 여왕의 모습.
저것도 마찬가지야. 얼음의 정령이 모습을 훔쳤어.
마음이 편치 않네. 스니퍼가 이런 마음이었을까? 편히 쉴 수 있게 도와드리자.
제이브! 야! 안 그래도 지금 막 스파이크를 부르는 중이었어. 스파이크! 나 제이브야! 추워! 문 좀 열어줘! 스파이크! 자는 모양인데? 어쩌지?
설마 그 좋은 방법이라는 게 그렇게 문을 두드리고 부르는 걸로 끝은 아니겠지? <laughs>
응? 그럼 다른 게 뭐가 있는데?
네?
뭐야? 다들 표정이 왜 그래?
아우, 이러다 전부 얼어 죽겠어. 부탁이니까 어떻게 좀 해봐.
어쩔 수 없군. 이런 방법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다들 물러나 있어!
아, 서, 성문을...
통째로 부숴버렸니?
가자고, 친구들!
에반님, 세븐나이츠들은 다 이런가요?
아, 아니. 다른 분들은 좀 더 상식이 있는 편이야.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세냐고 물었던 거였는데.
스파이크! 일어나, 스파이크!
제이브인가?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가 아니라 혹한의 광전사라고 불렸던 주제에 꼴이 말이 아니군. 여기 앉아서 얼어붙은 시체인 척하기 위해 이 땅을 차지한 거냐?
그 일이 있고 잃어버렸던 감정이 거대한 파도처럼 쏟아져 내렸다. 하지만 내 심장은 여전히 얼어붙은 채로 있다. 그곳에 처음 느껴보는 불분명한 감정들이 몰아쳐와 날 표류시키고 있어.
정신 차려! 내가 동정이라도 해주길 바라는 거야? 우린 어릴 때 부모에게 버려져 홀로 자랐어. 그런 점 때문에 동질감을 느꼈고 마치 형제 같다고 생각했어. 네가 원한다면 형제로서 동정 정도는 해주지. 하지만 그 전에 네 영토를 봐. 이게 네가 바란 왕좌의 결과야? 어서 일어나 다가오는 적에게 혹한의 심판을 내리라고!
적이라고?
헤, 적이란 말을 들으니 눈에 생기가 돌아오는군. 그래, 적이 다가오고 있어. 그러니 정신 차리고 영지를 정리해. 미안, 에반. 이쪽 영지가 정리되면 비룡으로 다른 세븐나이츠를 모아서 그쪽으로 갈게. 그때까지 조심하라고.
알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님의 성격상 분명 델론즈를 직접 상대하려 할 겁니다. 아마 베인은 그때 크리스님의 뒤를 노리겠죠. 크리스님이 당하기 전에 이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